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오늘은 천국의 길과 지옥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으시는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는 바로 뭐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내가 고백했기 때문에 이제는 구원은 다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어떠한 삶을 살아도 되는 것이냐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말합니다. 이 마지막 때의 말세에 속히 되어질 일들을 여기 보면 말씀에 보니까 요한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시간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어떤 자가 정말 천국에 갈 수 있느냐? 저는 계시록의 말씀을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너무나도 많은 교회들에서 이 계시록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는 그렇게 많지 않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마지막 때 속히 될 일, 그 말씀들을 계시록의 말씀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해석도 합니다. 상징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실현되리라고 믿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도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예언엔 생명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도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이라도 말씀을 제하는 이들에게는 이 말씀에 기록된 모든 재앙들을 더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더하는 자들은, 말씀을 빼고 더하는 자들에게는 거룩한 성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옥에 가지 않으려면 영원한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살아갈 수 있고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천국 갈 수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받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특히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에 되어질 일들을 말씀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 많은 이 설교를 듣는 청취자들께서, 듣는 영상을 보는 우리 많은 성도들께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마지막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어떻게 행하기를 원하는 것인가를 우리가 바로 알고 깨닫고 그리고 삶을 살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말씀을 전하지는 않겠지만 틈틈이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을 여러분에게 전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길이 정말로 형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부족함이 없는 자가 되어져서 깨어 근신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요한계시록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을 잘 읽고 듣고 지키어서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자들로 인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